쉽게 말해서 내가 마흔일 세까지는 내 인생에서 돈을 쓸어 담는 시기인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재물대운이 강하게 들어왔을 때는 누구 밑에서 일을 하는 것보다는 내 사업을 해야 되는데, 어떤 사업을 해야 되냐면 교육 사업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내가 프리랜서로 뭐 강사를 뛴다든지,
예,
어쨌든 본인이 독립적으로 교육하는 그런 쪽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 이직을 생각하고 계시는데, 특히 내년 내후년이 본인한테는 아홉 수예요.
예, 예,
우리가 아홉 수라고 하면 구로 끝나서 아홉 수가 아니라 그거는 사람마다 다 틀려요.
예.
음. 그래서 본인은 항상 나이가 일하고 이로 끝나는 그때가 아홉 수예요. 그래서 내년 내후년이죠. 지금 서른이니까. 음. 그래서 내년 내후년 음.
제가 영업을 하고, 예,
어, 영업을 하고 있어요.
예, 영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좀 어떤가요?
네.
저를 보셨을 때.
어찌됐든 이제 내가 지금 속해 있는 대운이 재물대운이 있단 말이에요. 돈을 쓸어 담는.
예,
음.
예.
어찌됐든 영업을 하더라도 재물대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잘 되죠. 음. 그런데,
사실 잘 되고는 있습니다. 예,
예, 그런데 내년 내후년이 문제예요. 내년 내후년은 아홉 수기 때문에 아홉 수 때는 모든 일이 잘 안 풀리거든요.
예,
그래서 음, 만약에 이직을 한다고 하면은 내년 내후년이 다가오기 전에는 해야죠.
예.
음, 네네네.
아, 올해 안에요. 두 달 동안.
왜냐면 내년 내후년으로 넘겨버리면은 안 좋은 시기에 이직을 한다면은 현재 내가 위치와 현재 내가 다니고 있는 직장보다 더 안 좋은 곳으로 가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예,
왜냐면은 내년 내후년은 쉽게 말해서 나 죽었어 하고 납작 엎드려야 되는 시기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는 내년 내후년보다는 올해 마무리를 해야 되는 거죠. 만약을 한다고 하면은. 아니면은 이 년이 지나고 나서 어, 서른세 세 그때 이직을 하든지. 음, 시기를 잘 잡아야 돼요.
앞으로 이 년이 조금 힘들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내년 내후년 특히 조심해야 돼요.
그 영업, 영업 쪽으로는 그 금전적인 거 들어오는 거 말고는 저는 계속 이쪽을 하고 싶은데 뭐 저기 뭐냐 뭐 안 맞는데 억지로 한다는 게 보이시거나 그런 게 있나요?
네네. 네네네. 그렇죠. 원래는 본인이 가야 될 길은 아니었던 거예요. 음. 하지만은 지금 이제 서른에 와서 다시 내가 뭐, 어, 교육계열 쪽으로 다시 공부를 해야 되는 것도 아니고, 그죠? 이제 우리가, 어, 다 때가 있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미 이제 내가 나이도 이제 서른이니까, 음, 어찌됐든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 충실을 하는 수밖에 없, 없죠.
네.
음. 그래도 영업을 한다고 하니까, 음.
뭐 교육, 교육계 쪽, 예. 제가 영업을 해도 뭐 교육계 쪽으로도 할 수 있는 거고, 뭐,
그렇죠. 예를 들어서 내가 보험 설계사다 라고 하면 이제 보험 설계사에 보면은 그 신입 설계사들이 이제 가르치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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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일을 하는 그런 쪽으로, 어, 일을 하면은 맞는 거죠.
예, 그쵸, 예,
음. 어쨌든 이제 새로 들어온 사람들을 내가 교육을 시켜야 되는 그런, 어, 관리자, 어? 라면은, 어, 잘 되겠죠.
그쵸, 예.
왜냐면 하늘에서 시킨 일을 하고 있으니까 이뻐라 이뻐라 하겠죠. 음. 또 궁금하신 거 있나요?
아, 저는 그거, 그 일단 제일 크게 그 궁금했고, 다른 거를 하나를 더 여쭤보신다고 하면은, 그 금전을, 금, 저는 좀 금전이 좀 제일 중요한데,
네네. 네. 금전 지금은
버, 버는, 버는 것만큼은 항상 어떤 상황이라는 게 제가 이렇게 밑 빠진 독에 물 붓는다는 느낌을 계속 받거든요. 제가 돈을 벌면서.
네, 그,
여유, 여유가 있어도 항상 무언가에 나가고 제가 원치 않더라도 좀 그런 게 좀 너무 많아서
네,
조금 뭐 그 재물이 딱히 그냥 뭐 대운이 들어와 있어서 뭐 말씀하셨듯이 뭐, 뭐 많이 들어온다고 해도 노후나 이런 쪽으로는 좀 그런 게 좀 보이는 게 있으신지,
네. 음, 그것도 이제 제가,
노년에 뭐 고생을 한다거나 뭐 돈이 없어서 뭐 그런 것도 조금 보실 수 있으면, 보이는 게 있으시면은.
음, 어차피 본인한테 힘든 시기는 저 끝에 들어와 있어요. 내가 나이 다 먹어가지고 어, 팔십 넘어서 그때 누구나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기가 다 있어요. 근데 어, 본인 같은 경우는 그 힘든 시기가 팔십, 내가 다 나이 먹어서 그 힘든 시기가 그때 들어오거든요.
네.
근데 지금 내가 재물대운이 강하게 마흔한 살까지 들어와 있는데 재물을 모음 모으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사주팔자라는 게 있어요. 사주팔자. 내가 태어난 생년, 생월, 생일, 생시. 이 네 개의 기둥에 각 두 개 글자로 짜여져 있거든요. 이 여덟 개의 글자가 목화토금수가 있는데 본인한테는 목의 기운이 없고 토의 기운이 없어요. 그러면 이 내 팔자에 이 목, 없는 목의 기운이 뭐냐면은 본인이 경금일간이거든요. 금일간인 사람한테 이 목의 기운은 재물에 해당하고 또 없는 토의 기운은 뭐냐, 문서 개혁운에 해당해요. 음. 그러면은 아무리 내 대운이 재물대운이 강하게 들어와도 내 팔자에 이 목의 기운, 재물운에 해당하는 목의 기운이 없으면은 이 대운의 운바를 못 받아요. 그래서 아무리 내가 돈이 많이 벌어도 그 재물이 모이지 않는 이유가 내 팔자에 목의 기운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본인이 이제 영업을 한다고 하면은 이 계약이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본인한테 없는 토의 기운이 문서 계약운이거든요. 어쨌든 영업하는 사람한테는 제일 중요한 목의 기운하고 토의 기운이 없어요. 그러면 이 없는 거를 보완해 주는 게 뭐냐면은 이름이, 이름인 거예요, 이름. 음. 그러면 본인 성씨가 만약에 김씨성이다. 그러면 이름 두 글자 중에 하나는 목의 기운을, 재물에 해당하는 목의 기운을 꼭 넣어줘야 되고, 또 문서 계약운에 해당하는 토의 기운을 꼭 넣어줘야지 내 팔자가 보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름도 되게 중요해요. 내가 아무리 운을 좋게 가지고 태어나도 이름 잘못 지으면 큰일 나요.